안녕하세요. 일산 마이캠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가 작업 많이 하는 스타렉스나 스타리아가 아니고요. 기아 카렌스 차량입니다. 카렌스 LPG 차량이고요. 목공 작업과 전기시설, 무시동 히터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엔진룸에는 이제 주행 충전을 위한 메인 휴즈 작업을 해드렸고요. 다 피복은 다 전선관으로 다 씌워가지고 깔끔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원래는 7인승입니다. 7인승 차량을 2열, 3열을 탈거를 하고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1열만 두고 모두 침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문으로 하는 차가 아니니까 처음에 작업할 때는 좀 실내 공간이 많이 좁을 줄 알았는데 실제적으로 작업을 마치고 저희가 한번 누워 보니까 이제 제가 키가 1m 80이 좀 넘는데 제가 누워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눕습니다. 아주 생각보다 너무 모양이 잘 나왔고요. 차주분이 이제 어제 차를 보고 가셨습니다. 이제 승인을 신청한 상태라 이제 그 튜닝 검사, 캠핑카 튜닝 검사 이제 승인이 완료되면은 이제 검사장에 가시려고 일단 차량을 저희한테 맡기고 가신 상태고요. 예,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차량은 처음에 안내해 드린 것처럼 지금 보시는 침상도 작업을 했고요. 이제 무시동 히터 작업도 했고 전기시설도 모두 작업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침상 같은 경우는 이 제일 뒷부분은 제가 그냥 뒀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바닥면이 그냥 그 차량 순정 바닥면인데 그 면하고 맞춰서 침상을 작업을 해드렸어요. 뒤에는 덮질 않고요. 그리고 이 후면에다가 무시동 히터를 삽입을 해드렸습니다. 독일 에버스 제품이고요. 나머지 공간은 기존에 다 수납이 가능하게끔 그 상태를 유지하고 히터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터 토출구는 운전석 벽 쪽으로 제가 별도로 가공을 해서 또 이제 뜨거운 바람 토출구고요. 요 위에 게 무시동 히터 조절기입니다. 옆으로 이제 전기시설들 저희 그 12V 소켓과 USB 단자를 만들어 드렸고요. 220 콘센트 작업해 드렸습니다. 이제 캠핑카 구조 변경할 때는 이 가스 누설 경보기가 기본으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건 지금 작업을 고정을 할 거고요. 아직 고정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을 보시면은 조수석에도 12V 시가 소켓 USB 충전 단자 220 콘센트를 장착을 해드렸어요. 구조 변경 갈 때는 이 전기안전 스티커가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 스티커가 없어도 캠핑카 구조 변경할 때 승인이 안 납니다. 불합격 맞습니다. 네, 설명서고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크게 이제 침상을 맨 앞에 전기시설 있는 쪽이고요.
가운데하고 뒤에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위로 열게 만들어 드렸고요. 저희가 또 쇼바를 장착해서 문이 안 닫히는 거를 방지했고요. 이 바닥을 보시면은 원래는 이제 나무를 판을 밑에 마감을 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너무 이제 돌출이 돼 있어 가지고 이 상태에서 나무 커버를 해버리면은 너무 공간이 줄어듭니다, 이게. 그래서 그냥 이 면을 그냥 두기로 했어요. 별도로 바닥 마감을 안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함으로써 이제 공간이 넓어졌죠. 최대한 이 세로 기둥만 있는 셈이니까 넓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앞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후면은 이렇게 문이 둘이 열리게 되었고요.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문이 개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이제 아래가 가스통입니다. 가스통이기 때문에 저희가 바닥판을 만들지 않고 그냥 세로 기둥만 작업을 해서 최대한 수납 공간을 넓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침상 고정은 바닥에다 그냥 피스로 이렇게 막 고정을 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요 자리가 지금 안전벨트 고정이 돼 있던 자리입니다. 그 안전벨트 고정 볼트 너트를 이용해서 이 네 군데를 단단하게 고정을 해 드렸어요. 요 아래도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튼튼하게 아주 견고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에처럼 쇼바를 장착을 해서 이 열렸을 때 문이 쳐지지 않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 쳐지죠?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수납 공간이 넓습니다. 상당히. 이 바닥은 몽땅 수납 공간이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넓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스타렉스 작업할 때도 보면은 운전석 슬라이드 문 쪽에 이 적산계하고 이제 220 누전 차단기나 12V 메인 스위치 장착을 해드리죠. 똑같이 작업을 해드렸고요. 220 콘센트는 요 앞쪽으로 제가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220 콘센트가 2구짜리가 요 앞쪽에 하나, 운전석 벽에 하나, 조수석에 하나, 세 군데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한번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앉는 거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게 뭐 승합차처럼 머리를 꼿꼿이 뭐 허리를 세우고는 앉을 수가 없지만 불편하지 않아요. <laughs> 충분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것도 요거 이제 테이블인데, 테이블이 있어야 하는 이유는 뭐 실제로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캠핑카를 구조 변경 하시려면은 침상 이외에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돼요. 그 한 가지가 이런 테이블이 있거나 뭐 싱크대가 있거나 조리시설이 있거나 화장실이 있거나 그런 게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이제 캠핑카 제작을 할 때 가장 제작하기 쉬운 게 이 테이블이기 때문에 테이블로 많이 구조 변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분리형이거든요. 분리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위로 당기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우리 저 그 침대 그 코너에 보면은 완타치로 이게 결속하는 부속이 있는데, 제가 이름을 지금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부속을 이용해서 쉽게 그냥 꽂았다 뺐다 분리형 탈부착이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이 테이블도, 이 기둥도 이제 보관할 때 보면 불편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관할 때는 이렇게 편하게 접는 방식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접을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그 아래쪽에다가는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이 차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차가 가스차입니다. LPG. 그래서 지금 처음에 그 무시동 히터 안내 드렸잖아요. 그래서 별도로 기름통을 장착을 해 드렸습니다. 얘가 15리터 기름통이고요. 15리터면은 뭐 밤에 10시간씩 켜도 뭐 일주일 열흘은 사용할 수 있는 기름 용량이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큽니다. 겨울에 뭐 장방하셔도 이 기름통 하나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 그림이 이제 그 무시동 히터에서 기름을 뽑아 나가는 곳이고요. 토출구고, 요쪽 또 하나 라인이 있죠. 요거는 뭐냐면은 기름통이 차량 실내에 있으면은 이제 그 기름 냄새가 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냄새가 안 나게끔 숨구멍을 차 바닥으로 외부로 뽑아 드렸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기름통이 안에 있지만 전혀 냄새가 안 나게끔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기름 보충할 때는 뭐 이거 열고 기름 이제 보충하면 되겠죠. 그렇게 돼 있고, 이제 전기 시설은 요 왼쪽 칸에 있는데 제가 지금 고정을 해 드렸어요. 크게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구성은 저희 스타렉스하고 동일합니다. 인산철 240A 집어넣고요. 인버터는 순수정현판 인버터 3000W, 주행 충전기 50A, 뭐 적산계 전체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상대적으로 스타렉스보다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가 공간을 적게 차지하게끔 다 요 한 곳에 모두 전기차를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차가 지금 실내가 좁지만 실제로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앉아 보면은 안 좁아요. 이렇게 넓습니다. 아주. 제가 나가서 양쪽 옆에서 조금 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밖으로 나왔고요. 요 양쪽에도 수납 공간을 좌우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저희 이제 카페에 저희 아래에 이제 그 링크를 올려 드릴 겁니다. 예, 지금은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 저희 카페에는 이제 사진하고 설명을 간단하게 올려 드릴 건데요. 거기 가서 들어와 보시면은 이 침상이 어떤 식으로 장착을 했는지 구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눈으로는 잘 안 들어오실 텐데, 요 가운데 지금 양쪽에 문 있는 거 있죠, 두 장. 요 두 장 네모가 한 덩어리로 제작이 되어 있고, 이 밑에 양쪽에 요 수납 공간하고 배터리 있는 공간하고 기름통 있는 요 디귿자 공간이 또 한 덩어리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두 조각을 제작을 해서 그냥 안에서 조립을 하는 식으로 장착을 해드렸어요. 예, 조수석 모습이고요. 침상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이캠핑입니다. 마이캠핑. 일산 고양시 마이캠핑입니다. 그러니까 꼭 카렌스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요새는 이제 시간만 좀 많이 주시면은 저희 전문으로 하는 스타렉스 스타리아 말고도 이렇게 평탄화 침상 작업을 해드리니까 차종 관계없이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신 이제 시간을 조금 더 많이 주셔야 됩니다. 많이. <laughs> 한 3, 4주는 주셔야 돼요. 이렇게 새로 본을 따는 차량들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산 마이캠핑이었습니다.